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구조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구조재는 목조주택의 구조를 이루는 자재를 말하는데요. 목조주택의 구조는 목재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 목재의 종류를 알아볼게요. 구조재의 주축을 이루는 것은 크게 목재와 판재로 이루어져요. 일단 목재부터 알아볼게요. 구조재를 부르는 이름은 구조재의 치수로 부르게 됩니다. 그 치수는 공칭 치수와 실제 치수로 나누어지는데, 공칭 치수는 구조재를 부르는 명칭이 됩니다. 공칭 치수가 이 인치인 실제 치수가 일과 이분의 일 인치가 되고 사 인치는 삼과 이분의 일 인치가 돼요. 이렇게 공칭 치수와 실제 치수가 차이가 나는 것은 제재한 목재를 실제 치수에 맞게 일 차 가공을 한 후 사면 대패 작업 후 함수율 십구 퍼센트 이하로 건조시키면서 줄어든 치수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공칭 치수와 실제 치수의 차이가 생기게 돼요. 보통 투바이 부재가 집 짓는 구조재로 사용되는데 투바이는 이 인치 두께의 부재를 말합니다. 부재의 치수는 투바이 포라 하면 두께 이 인치에 너비 사 인치의 각재를 말합니다. 투바이 식스는 두께 이 인치에 너비 육 인치의 각재를 말합니다. 이렇게 투바이 포, 투바이 식스, 투바이 에잇, 투바이 텐, 투바이 트웰브가 주로 구조재로 사용됩니다. 기둥재로는 포바이포와 식스바이식스 등이 주로 쓰이는데, 이것은 포바이포는 두께와 너비가 사 인치에 사 인치인 정사각형 구조를 말합니다. 식스바이식스는 육 인치에 육 인치의 정사각형 구조재입니다. 주로 마감재로 쓰이는 원바이는 일 인치 두께를 말합니다. 이것은 원바이포, 원바이식스, 원바이에잇, 원바이텐 등이 주로 쓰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주로 피트로 표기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투바이포 십이 피트라 하면 투바이포 두께의 길이는 십이 피트인 자재를 말합니다. 원바이포 십사 피트는 원바이포 두께의 길이는 십사 피트인 자재를 말합니다. 다음은 목재 기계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계 등급이란 기계를 이용하여 목재의 최대 강도 상태를 점검해 등급을 매긴 것을 기계 등급이라고 합니다. 모든 구조재에는 하중을 지탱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기 위하여 목재 하나하나마다 공인된 기관으로부터의 등급 도장을 찍힌 목재만을 사용하도록 건축법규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목재에 찍혀있는 등급을 보면 그 목재에 대해 가장 잘 알 수 있는데 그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처럼 제재소, 등급, 인증기관, 함수율, 수중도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방부목에 대해 알아볼게요. 방부목은 구조재의 방부 처리를 하여 목재가 수분이나 벌레, 곰팡이 등으로부터 내구성을 가지도록 만들어진 자재입니다. 방부목은 그 쓰이는 약품에 따라 수용성 방부제와 유용성 방부제, 그리고 클레오소트계 방부제로 나뉘어집니다. 유용성 방부제와 클레오소트계 방부제는 사람이나 동물이 피부 접촉 시 인체에 해가 되는 독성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부제로는 수용성 방부제를 약품 처리한 방부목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부목도 표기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림에서처럼 방부품질 인증기관, 방부처리 연도, 방부액 성분, 방부목 사용 구분, 방부처리 대행기관, 방부처리 회사명과 주소, 방부목 사용 구분 등이 표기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판재에 대해 알아볼게요. 판재는 주로 오에스비를 사용하게 돼요. 오에스비 합판은 너비가 이 인치이고 길이가 삼 인치 정도 되는 나무 조각들을 서로 교차하여 액체 페놀 수지나 분말 페놀로 접착하여 만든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러한 구조형 합판은 가로가 사 피트, 세로가 팔 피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두께는 이분의 일 인치 스퀘어 방식과 사분의 삼 인치 티엔지 방식을 많이 사용하게 돼요. 이분의 일 인치 스퀘어 방식 합판은 일반적으로 건물의 벽과 지붕에 많이 쓰이며 합판과 합판이 맞닿는 곳을 팔분의 일 인치 간격을 두어 시공해야 해요. 사분의 삼 인치 티엔지 합판은 바닥 합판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합판에 암수가 있는 합판으로 연결 시 암수가 끼워지는 방식입니다. 오에스비 합판의 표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일 번 인증기관, 이 번 성능 표시, 삼 번 경간 등급, 사 번 노출 내구성, 오 번 두께, 육 번 제조번호, 칠 번 제품 기준, 팔 번 제품 기준서, 구 번 사용용도, 십 번 허용간격, 십일 번 합판 두께, 십이 번 합판 강축 방향, 이런 내용들이 표기되어 있어요. 이 외에도 공학용 목재가 있어요. 공학용 목재는 목재를 적층하여 점착시켜 만든 목재로 우수한 강도와 내구성을 갖고 동시에 일반 목재로 구현하기 힘든 하중의 보완과 난해하거나 어려운 구조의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 제작된 목재입니다.
목재는 수종에 따라 강도나 허용 하중이 다르고 쓰임새도 달라요. 목재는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 여러 등급으로 나뉘어지기도 해요. 이렇게 목조주택 구조재로 쓰이는 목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감사합니다.